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헌상입니다. 네, 2월 23일 금요일 장 끝나고 자, 이번 주말 영상을 좀 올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오늘 이 주말 영상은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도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주식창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통해서 보시는 분들은 또 좋아요, 또 많은 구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뭘 할까 하다가 아무래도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솔직히 전날에 엔비디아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 시장은 어땠나요? 반도체주들은 죄다 대부분 또 좀 밀렸습니다. 차세대 반도체 관련한 이슈, 또 차세대 반도체 관련한 어떤 성장성에 소위 매매하시는 분들은 하면 되는 거죠. 물론 저희도 하고 있고요. 하지만 많은 비중을 그렇게 두진 않아요. 저희가 정말 많은 비중을 두고 있는 거는 올해 제약바이오주들이 큰 성과를 낼 것이다. 그래서 소위 저의 유망 바이오텍이 제가 Spectacular 20이라는 종목을 20개 종목을 선정을 했거든요. 작년부터 해왔던 종목군들 중에서 1번 타자가 알테오젠이었습니다. 2번 타자는 한올바이오파마였고요. 3번은 레고켐이었고 순차적으로 최근에 HLB도 떴고 바로 이 전 영상에서 HLB 알테오젠의 후속이 될 거 오늘 또 급등을 했습니다. 그 바닥에 있는 거 좀 이따 한번 좀 살펴드릴 텐데, 아무튼 저는 올해 여러분들 슬슬 때가 온 것이죠, 이미. 그래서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줄 제약바이오 전성시대가 온다. 굉장히 강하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정쩡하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강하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개인적으로 또 저 함께 하시는 회원님들의 그런 적이 본 적이 없는데 제약바이오주로 특히 수익 많이 나신 분들, 두 자릿수가 아니라 세 자릿수로 수익 난 분들이 막 계좌도 보내주시고 막 그러더라고요. 예, 정말 잘 따라와 주셨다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지금은 늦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약바이오 전성시대가 온다. 지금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응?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줄 제약바이오 전성시대가 온다. 그죠? 예. 화려하게 올 겁니다. 그래서 Spectacular 20은 정말 올해 멋진, 기막힌, 진짜 여러분들한테 큰 성과를 줄 그런 종목 20개를 제가 선정한 거예요. 선정을 한 거죠. 그죠? 선정을 한 겁니다. Spectacular 20. 우리 소위 미국에서 Magnificent Seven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시고 그들 종목이, 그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데 제약바이오 쪽에서도 바로 이 Spectacular 20 정말 눈부신 종목군들이 20개가 선정을 한 것이고, 그 중에서 많은 종목군들이 먼저 튀어 올라가고 <laughs> 있습니다. 오늘은 알테오젠 전날에 머크하고 키트루다 SC 독점 변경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계속해서 예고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심지어는 저 유튜브 채널에서는 제가 이런 영상도 하나 올려드렸어요. 여기 한번 보실래요? 5개월 전입니다. 예. 5개월 전이면 알테오젠 주가가 얼마인 줄 아세요? 예. 이 5개월 전에 알테오젠이 앞으로 얼마나 더 오를 거냐, 그죠? 그죠? 우리 지금 이 정도 수익이 한 50% 정도 수익이 났는데 얼마 더 오를까 제가 장기 투자할 거라고 그랬고, 바로 이번 주 전 영상에서 알테오젠 최근에 저가에 다시 잡고 계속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뭐 제2, 제3의 종목군들이 계속 나타날 겁니다. 이것도 한번 좀 봐드릴 것이고요. 그다음 제약바이오주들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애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바닥에서 투자할 수 있는 종목군들도 같이 좀 알아보도록, 물론 Spectacular 20은 순차적으로 공개하지 않은 종목은 순차적으로 공개할 것이고, 최근에 제가 유튜브나 해갖고 이번 주에도 한 종목을 공개했습니다. 그죠? 뭐였죠? HLB 뒤를 이어요. HLB 지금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죠? 3만원대 시작해서 이미 한 150% 올랐습니다. 저는 10만원을 보고 간다라는 얘기 드렸는데, 후속주도 말씀을 드렸죠. 뭐였죠? 바로 전 영상에서. 그죠? 그 사이에 정말 많이 얘기 드렸네요. 제약바이오. 그죠? 지난 영상에서는 이틀 전이죠. 수요일 날 올려드렸던 것 같아요. 수요일 날. HLB 바닥을 놓친 분들은 이 종목을 놓치지 마세요. 그래서 알테오젠하고 HLB 후속이 될 만한, 뭐 얘기 드렸죠? 메드팩토 얘기 드렸죠. 오늘 메드팩토가 한 16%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죠? 이미 지난달에 제가 바닥을 얘기 드렸어요. 바닥을 잡고 우리 투자를 시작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드렸거든요. 그죠? 자, 지금이라도 제약바이오주들을 사야 된다. 정말 이 Spectacular 20 중에서 못 오른 종목들, 예를 들면 제가 지금까지 공개한 애들 명확하게 알테오젠 작년부터 했었죠. 한올바이오 작년부터 했었죠. 레고켐바이오 작년부터 했었죠. HLB 작년 11월에 했었죠. 그죠? 11월 바닥을 잡고, 셀트리온 제가 얼마 10월에 바닥을 나왔다고 그랬죠. 그죠? 한미약품은 좀 올랐다가 좀 주춤거리고, 그 다음에 지난 영상에서 메드팩토 폭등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12월부터 바닥을 잡고 가고 있다. 그죠? 지난달 1월이죠. 예, 지난달 1월. 그죠? 대략 한 7,000원 막 이랬습니다. 지금 얼마입니까? 12,000원 넘어 13,000원 정도 되죠. 그죠? 예. 자, 그리고 이거는 다음번에 제가 한번 시간이 되면 이거 알려드릴 텐데, 엔비디아 주가가 폭등을 하지 않습니까? 엔비디아는 저는 2022년 10월에 엔비디아를 110달러, 120달러에 바닥 투자를 시작하시라고 그랬어요. 그죠? 당시에 국고처에서 제가 매주 약 한 두 달 3개월 동안, 그러니까 작년 10월부터, 재작년 10월부터 그 이듬해, 그러니까 작년 1월달 계속해서 한 3개월 동안 매주 그러니까 12주 연속해서 계속 방송을 했습니다. 엔비디아, AMD에 투자하라고. 근데 요 얘기는 뭐냐면 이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이 이번에 CES를 안 가고 JP모건 헬스케어에 갔지 않습니까? 그죠? 그 달마가 예전에 그 영화 이제 달마가 동쪽으로 간 까닭은, 그죠? 예. 자, 이게 왜 그럴까요? 여기에서는 파생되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거 앞으로 대단할 겁니다. 한국과 미국에서. 예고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예고하는 겁니다. 이미 한국 주식과 미국 주식은 답이 나왔습니다. 예고해 드리는 겁니다. 예, 젠슨 황이 CES를 가지 않고 JP모건 헬스케어에 갔던 까닭은 다음에 방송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제약바이오주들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요한 거는 가장 중요한 건 올해 지금 다른 걸로도 수익을 많이 내셨을 텐데 실질적으로 이 제약바이오주들은 올해 금리 인하 시기가 뒤로 좀 밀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약 3년을 죽였기 때문에, 그죠? 2년 반에서 3년 반을 죽였기 때문에 먼저 움직였던 선발 라인은 작년에 먼저 바닥을 치고 움직였던 겁니다. 우리 알테오젠부터 해가지고 말이죠. 플랫폼 쪽에서는 알테오젠, 레고켐바이오, 그리고 뭐 자가면역 치료 쪽에서 그 뭡니까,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것도 먼저 올랐었고, 그죠? 예. 그리고 그 외 종목군들도 쭉쭉쭉 있어요. 근데 올해는 이들 종목군들이 많이 오르게 될 거예요. 제가 몇 가지 얘기를 좀 드렸었는데 제약바이오주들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 2024년에 큰 승부가 될 수 있는 이유를 몇 가지 설명을 드렸었죠. 그죠? 뭐라고 그러냐면, 금리 인상기에 가장 큰 피해를 봤다. 가장 큰 피해 종목이었다. 그죠? 잠깐만 좀 몇 가지 좀 써드리고 종목군들을 좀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약바이오주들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그죠? 잠깐만요. 그러니까 2024년 자, 이거 제가 그동안에 드렸던 내용인데요. 다시 한번 뭐 관심 있는 분들은 기억 많이 하실 거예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금리, 고금리, 정말 고금리가 오래 장기간 이어졌고 아직 금리 인하 신호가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5월에도 어렵다라고, 그래서 6월에 첫 인하를 할 가능성이 좀 있어요. 물론 시장은 반영을 했다라는 겁니다. 고금리에 가장 피해를 받던 피해 업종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제가 뭐라고 그랬죠? 신약 승인. 펀더멘탈이 살아날 것이다. 글로벌 빅파마들 그동안에 코로나 이후에 그 다음에 고금리 때문에 많이 투자를 안 했어요. 그죠? 지난 2년 동안 빅파마들이 투자를 거의 미뤄왔습니다. 근데 이제는 특허가 만료에 대비한 어떤 그 파이프라인 확보가 필요하고 진짜 블록버스터급이 뭔가가 이제 필요한 상황이 된 거예요. 그죠? 투자를 시작한다. 이번에 머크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그죠? 네. 물론 이전에 있었던 거를 머크를 공개를 한 거죠. MSD. 그죠? 그리고 M&A. 그죠? 그리고 최근에 차세대 반도체다 뭐다 해갖고 쭉쭉쭉 다 올랐는데 제약바이오주들이 이제 오를 타이밍이 된 거예요. 그죠? 2020년도에 제약바이오주가 어마어마하게 올랐어요. 막 10배씩 오르고 막 그랬거든요. 그죠? 그 이후에 약 3년 동안 빠지면서 충분히 가격 조정을 보였고 고금리 상황은 더 이상 올라가기 쉽지 않은 거기 때문에 거꾸로 이들이 먼저 올라가는 애들도 있지만 금리가 더 올라가기 힘든 상황에서 종목은 저점을 만들고 있다. 그러면서 유망 바이오주들이 스물스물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종목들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약바이오도 마찬가지 바닥을 잡으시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알테오젠을 처음 1순위로 드렸던 거는 바로 2023년 대략 한 3월 정도 됩니다. 그리고 하반기 여기 7월, 8월 뭐 해가지고 9월 해가지고 여기에요. 여기 4만 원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우리 아까 유튜브 영상에서 5개월 전 있잖아요. 그 타이밍은 언제였냐면 바로 이 타이밍이었어요. 여기 예, 이때 얼마에 4만 원 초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주가가 13만 원까지 오늘 올라왔습니다. 그죠? 제가 뭐 최근에 그랬죠. 이게 올랐다 떨어졌다 계속 이런 식으로 한다고요. 그죠? 그래서 완급 조절하면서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밀리면 또 샀다가 이러면서 계속 간다라고 그랬죠. 바로 여기. 요때 같이 했던 게 뭡니까? 레고켐바이오, 알테오젠, 한올바이오파마도 똑같이 저점이 나왔다라고 그랬습니다. 이때 알테오젠을 또 매수해야 된다. 매수사인도 드리고 그때가 8만 원이었습니다. 지금 얼마면 13만 원. 오늘 알테오젠에 대해서 증권사 리포트가 하나 있었는데 하나 좀 소개를 해드리면요. 요거예요. 현대차증권이 알테오젠 목표 주가를 30만 원을 불렀습니다. 똑같이 유진투자증권은 한 14만 원 정도로 상향을 했는데 알테오젠은 거의 160%인가를 상향을 시켰습니다. 그죠? 엄청나죠? 그죠? 엄청납니다. 예. 머크의 키트루다 SC 독점 계약 성공. 이전에는 머크를 공시하지 않았어요. 머크를 특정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죠? 총 milestone 1.4조 상업화 로열티. 그죠? 키트루다 SC 매출에 대한 로열티 인식하고 머크 그 전체 매출의 약 한 40% 정도가 되는, 그죠? 알테오젠의 SC, 그죠? 요게 독점으로 진행이 된다. 이 SC라는 거는 피하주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는 사실은 플랫폼이라고 하는데, 그죠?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플랫폼. 피하주사, 그러니까 알테오젠, 뭐 한올바이오, 뭐 셀트리온 이쪽도 다 마찬가지죠. 알테오젠의 기술 그 SC 기술이 ART8, B4 이거거든요. 응? 자, 기다렸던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내용이 있다. 머크 전체 매출의 40% 이상은 동사가 쥐고 있다. 섹터 내에서 새로운 대장주로 등극하고 있다. 더 올라갈 것이다. 그죠? 머크 공개 계약을 앞으로 추가적인 비파마 기술 이전, 그죠? 이거는 제가 계속해서 얘기해드린 거죠. 그 다음에 외국인 수급 좋아질 것이고, 그 다음에 MSCI 지수 편입 등 기대감, 그죠? 예, 목표 주가를 30으로 올렸다. 뭐 요런 내용입니다. 그동안에 제가 많이 또 소개를 드렸던, 그죠? 예, 드렸던 상황입니다. 알테오젠. 오늘 어찌됐든 좀 많이 터져서 정말 잘 됐어요. 그죠? 예, 잘 됐습니다. 자, 지금 이제 12만원, 13만원 넘어섰고 전고점을 이제 넘어섰습니다. 그죠? 예, 전고점을 넘어섰습니다. 자, 이때 같이 했던 게 한올바이오파마. 이게 작년입니다. 예, 작년. 작년 3월달, 7월. 그 다음에 이번에 알테오젠이랑 같이 저점 만들었던 바이오 자리. 왜냐면 이들 세 종목이 같이 움직여요. 알테오젠, 레고켐바이오, 한올바이오파마 이 세 개가.
그래서 여기 똑같이 저점이 만들어진 거고요. 레고켐바이오 이것도 마찬가지. 저는 오늘 레고켐바이오를 절반 팔았습니다. 아침 일찍. 오늘 아침에 급등했었죠. 오늘 레고켐바이오가 얼마가 올랐냐면 오늘 11% 급등했어요. 11% 장중에. 절반은 팔았습니다. 나머지는 좀 가져가는 거고, 최근에 이 자리를 매수 타이밍이 드린 자리고, 또 여기는 매수해야 된다라고 그랬죠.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제가 가장 많이 해드린 거는 작년 10월달 여기 우리 유튜브 영상에서도 알테오젠은 뭐 레고켐바이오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시간 투자를 길게 가주면 된다. ADC 쪽에서는 뭐 솔직히 그냥 뭐 독점적으로 가장 또 주목이 되는 회사죠. 물론 한 가지 흠이라면 <laughs> 이건 개인적인 불만인데 오리온에 인수된 게 좀 불만입니다. 그래서 레고켐바이오도 이렇게 좀 올라오면서 조금 막히는 쪽으로 좀 갈 수는 있다. 하지만 역시 좀 비슷하게 좀 따라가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제가 지난 영상에 이거를 올려드렸어요. HLB 바닥을 놓친 분들은 이 종목을 <clears throat> 놓치지 마세요 라고. 그렇죠? 자, HLB를 한번 보겠습니다. HLB. 이 HLB입니다. 간암 치료제. 그렇죠? HLB. 임상, 3상. 그리고 FDA 승인이 5월에 이제 뭐 결론이 날 겁니다. 예. HLB. 뭐 최근에 뭐 사실 정황은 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FDA 실사도 있었는데 큰 문제 없었고 서류 심사 뭐 미팅 다 문제 없었고 잘 진행되고 있다. 여기 또 수급적으로는 거래소 이전도 앞두고 있다라고 그랬죠. 그죠? 자, HLB는 리보세라닙하고 캄벨라주맙, 그죠? 이거 병용요법입니다. 간암 치료제. 예. 이게 이제 5월이에요. 5월에 FDA 5월 14일이에요, 정확히는. 예. 근데 그 기대감은 3월, 4월까지 이어질 것이다라고 보는 거죠. 물론 저희가 이 주식을 3만 원대 시작을 하면서, 그죠? 계속 가고 있습니다. 저는 계속 보유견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완급 조절하면서 가는 분들도 있고요. 최근에 이렇게 올라왔다가 아까 알테오젠이랑 똑같죠. 이렇게 가다가 빠지면 여기서 다시 사고, 그죠? 또 올라가고 여기 21선에서 또 여기, 그리고 또 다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한 10만 원 정도 가지 않을까 하는 거죠. 전고점을 뚫고. 그죠? 물론 그 이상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FDA 그 허가가 되면 미국 직판, 아마 미국 점유율 한 50% 정도 금방 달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 리보세라닙하고 카멜라주맙 이거 외에, 그죠? 뭐 지금 다른 쪽에서도 좀 주목되는 내용들 이런 것들도 뭐 좀 주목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자, HLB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라서 너무 좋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 하나 생각해보세요. HLB를 이 바닥에서 제가 얘기해드리고 투자를 시작하시라고 하고, 알테오젠을 저 밑바닥에서, 알테오젠 같은 거 보십시오. 알테오젠 제가 아까 우리 영상에서 뭐 정말 많이 했지만 그냥 가장 뭐 5개월 전에 이거 한번 보시게 되면 이거는 5개월 전이에요. 이게 언제냐면요. 그죠? 주가가 어디였냐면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 예. 자, 여기하고 주가가 올랐다. 그리고 또 요즘에 기재가 왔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잘 보시면은 이런 밑바닥에서 확신을 갖기 힘들어요. 사람들이 돈을 벌고 못 벌고는 이 차이예요. 만약에 제가 저한테 물론 뭐 제 주변에서 뭐 제 이렇게 회원님들도 그렇고 또 유튜브 방송 보시는 분들, 뭐 제가 방송에서 이거 제가 국고처에 나가가지고 얼마나 떠들었습니까? 예, 이거 한국경제TV 가서 그죠? 이 밑바닥에서 사람들이 별로 관심 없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설사 여기서 샀다 해서 진득하게 여기까지 오는, 오늘 제가 또 굉장히 아끼는 저희 그 회원님 있습니다. 네, 계좌를 보내주셨어요. 알테오젠 200% 수익 계좌를. 근데 제가 이거를 뭐 거짓말하는 사람은 아니고, 예. 내가 이분은 이거를 공개해달라고 보내주셨는데, 네. 잠깐만요. 간단하게 한번 보여줘. 어차피 공개해줘. 하시라고 보내준 거니까, 네. 캡처해서 보내주신 거예요. 네, 오늘 우리 그 라이브 들으시는 회원님들한테, 이분, 회원님들은 다 아세요. 이분이 누군지. 예. 그래서 캡처해서 그냥 보내주셨더라고. 예, 이렇게 200.46. 예. 자, 중요한 건 이런 것 같아요. 뭐냐면 이 밑바닥에 있는 걸 잡아내는 기술이죠. 제가 HLB를 여러분들한테 바닥 얘기해드리고, 솔직히 지금 또 저하고 같이 오신 분들도 전체적으로 HLB도 지금 계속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뒤이어서 움직일 제약바이오를 계속 잡죠. 제가 이 전 영상에서 남들은 다 아니라고 하는데 요거였어요. 요거. 예. 제가 2주 전에 국고처에서, 한국경제TV 국고처에서 이런 건 저라서 소개해드릴 수 있습니다 하고 제가 얘기한 게 메드팩토였죠. 그렇죠? 메드팩토였습니다. 이거. 백토서팁. 대장암 치료제 임상 3상. 그리고 유상증자 통해서 이제 자본 좀 확충이 돼서 수요를 받아서 뭐 R&D에 쏟을 돈이나 자금이라든지, 그 다음에 사실은 이게 그 자본 잠식에 대한 어떤 우려가 좀 있었는데 그 다 해소가 돼서 우리한테 시간이 상당 부분 시간을 벌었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최소한 우리는 앞으로 반년, 1년 정도를 이 주식을 한번 시간 아래를 기회를 줄 수 있겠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게 얼마였냐면 지난달에 우리 8,000원대부터 바닥주로 시작을 한 것이고 9,000원대도 괜찮다. 그리고 10,000원도 괜찮다. 그래서 10,000원도 괜찮다. 그리고 제가 또 이틀 전에 영상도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제였고요. 목요일이었죠. 아주 숨고르기였고, 제가 이렇게 양봉 나온 다음에 이렇게 좀 쉴 수 있다. 이런 거 저가 매수하면 된다라고 그래서 사실은 이런 거는 좀 사두시라고 그랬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은 장중에 한 20% 정도 올랐다가 한 17% 정도 되는데, 그죠? 자, 주식은 기대감이 있어야 됩니다. 미래의 꿈을 먹고 사는 건데 지금은 그런 시기가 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대형 라인에서요. 셀트리온 제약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이거 셀트리온 제약도 한번 봐드릴게요. 이거 셀트리온 제약은 여기 지난 10월, 11월에 바닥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제가 셀트리온을 얘기해드렸어요. 셀트리온. 보시죠. 여기. 이게 셀트리온입니다. 그때 얼마였습니까? 15만 원이었습니다. 15만 원. 그러면 24만 원까지 왔다 이렇게 떨어져서 지금 옆으로 늘어지죠. 다시 오를 거예요. 그런데 사실 셀트리온보다는 셀트리온 제약이 훨씬 더 탄력이 이제 있어야 돼요. 자, 주가 이렇게 올랐다가 옆으로 늘어졌지 않습니까? 그죠? 옆으로 늘어졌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늘어졌습니다. 이 기간 조정은, 그죠? 물론 바닥은 이 밑에가 여기가 바닥이에요. 아까 내가 HLB 뭐 3만 원대가 여기고요. 그죠? 5개월, 6개월 전에 알테오젠이 여기였고요. 그죠? 메드팩토 뭐 지난달에 뭐 이쯤 됐던 거고요. 그죠? 셀트리온 제약은 여기가 바닥이었던 거고 올라와서 지금 옆으로 기간 조정입니다. 자, 이 기간 조정에 대한 보상은 위냐 아래냐. 그런데 셀트리온 제약도 1월에 지난달에 셀트리온 SK하고 합병이 끝났잖아요. 그럼 6개월 내에 다시 합병한다.
그러면 대략 한 3, 4월 정도 되면 이 종목은 다시 분위기가 만들어질 겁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하고 합병할 때 셀트리온 제약의 가치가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마 기관 투자자들이 다시 제가 볼 때는 셀트리온 제약으로 몰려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시간 아래를 하면서 기다리면 되겠죠. 그렇죠? 예. 자, 뭐 좋습니다. 앞서 메드팩토 같은 것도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막 오르고 내리고 막 변동. 사실 이거를 제가 작년에 유상증자 받으시라고 그랬거든요. 정말 잘 선택을 했어요. 이게 과거에는 12만 원이었고 지금은 13,000원이에요. 주가가 올라서. 자, 이건 제가 8,000원대 바닥을 외치고 그때서부터 이제 준비해서 오고 있는 건데, 자, 앞으로 올 하반기까지 어떻게 되는지 차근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 영상은 이겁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또 우리 국고처 방송 있죠? 매주 토요일 아침 9시에 생방입니다. 일요일에도 아침 9시에 재방이 있습니다. 네, 한국경제TV로 보시면 돼요. 올해 제약바이오, 이거는 작년 하반기, 상반기에서 하반기 넘어갈 때 계속해서 얘기 드렸던 건데, 드디어 이제 전성시대가 올 것이다. 선발주들이 너무나 좋은 결과를 만들어주고 있죠. 그러면서 제가 선정한 Spectacular 20에서 지금 상당수, 이미 공개된 상당수 종목은 모두 우리가 바닥을 잡고 다 터졌습니다. 앞으로 어떤 종목군들이 여기 있을까요? 예, 또 순차적으로 공개해드리고 차근히 저는 잡아가도록 할 겁니다. 오늘도 어제도 계속 모아가고 있습니다. 후속주들을. 여러분들도 같이, 그리고 순차적으로 공개해드리는 것도 차근히 여러분들 잘 잡아가시면 되겠고, 나름대로 여러분들도 연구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구를 좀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